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도 어, 건강체조 시간입니다. 여러분 건강박수 건강체조 하시면서 몸과 마음을 가볍게 하시면 어떠실까요? 자, 그러면 어, 건강박수 건강체조 바로 바로 이어서 어, 한번 해보시겠습니다. 자, 망치박수 한번 해보실게요. 망치, 망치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네, 다섯 개까지 한번 해보실게요. 자, 시작! 망치 한 개 들고 뚝딱 뚝딱, 망치 두 개 들고 뚝딱 뚝딱, 망치 세 개 들고 뚝딱 뚝딱, 망치 네 개 들고 뚝딱 뚝딱, 망치 다섯 개 들고 뚝딱 뚝딱. 예. 아, 망치 다섯 개 들고 하는 거 참 어, 쉽지 않네요. 그죠? 자, 그러면 이번에는 어, 히히호호 하하 박수 한번 해보실게요. 자, 어떻게 하시냐면 히히하하 호호 하하 히하호하 히호하하. 예. 히히호호 하하 박수였어요. 자, 이어서 그럼 어, 일 더하기 하나, 이 더하기 두 개, 삼 더하기 세 개, 사 더하기 네 개, 오 더하기 다섯 개. 자, 어떻게 되는지 한번 해보실게요. 기수와 서수로. 자, 시작! 일 더하기 하나는 산이 되고요. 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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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산. 이 더하기 둘은 참새가 되지요. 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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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잭. 삼, 삼 더하기 세 개는 안경이 되고요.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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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사, 사 더하기 네 개는 문어가 되지요. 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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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쩝. 마지막으로 오, 오 더하기 다섯은 박수가 되지요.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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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예. 이렇게 해서 일부터 오까지의 어, 기수와 서수를 사용해서 한번 어, 박수를 해봤습니다. 어, 그러면 이번에도 어, 건강체조 하시면서 여러분 어, 몸과 마음을 가볍게 해보시는 시간이 어, 되어보시기를 바랍니다. 건강체조 한번 해보실까요?
갑돌이와 갑순이는 한 마을에 살았더래요. 둘이는 서로 서로 사랑을 했더래요. 그러나 둘이는 마음뿐이래요. 겉으로는 모르는 척 했더래요. 모르는 척 했더래요. 그러다가 갑순이는 시집을 갔더래요. 시집간 날 첫날 밤에 한없이 울었더래요. 갑순이 마음은 갑돌이뿐이래요. 겉으로는 안 그런 척 했더래요. 안 그런 척 했더래요. 갑돌이도 화가 나서 장가를 갔더래요. 장가간 날 첫날 밤에 달 보고 울었더래요. 갑돌이 마음은 갑순이뿐이래요. 겉으로는 고까짓 것 했더래요. 고까짓 것 했더래요.